안녕, 해비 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유라가 우리 친구들에게 동화를 들려줄 거예요. 어떤 동화냐면요. 해빛이랑 유라랑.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어? 과연 뭐가 궁금하다는 걸까요? 한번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똑똑똑 나와라 뚝딱. 햇살이 반짝, 바람이 살랑. 총총총 마당에 나가요. 귀를 쫑긋한 토끼 친구, 그리고 사슴 친구, 당나귀 친구, 꼬끼오, 꼬꼬닭 친구가 모두 모였어요. 무얼 찾으러 가는 걸까요? 저쪽에 뭐가 있을까? 어? 저기 봐, 뭔가 있어. 어? 이게 뭐지? 삐죽 나온 초록 이파리. 누구일까? 아, 궁금해. 한번 뽑아보자. 낑낑 끙끙. 힘껏 당기면 누가 나올까? 내가 한번 뽑아볼게. 영차, 영차. 아이, 궁금해. 초록 이파리 아래의 속살은 무슨 색일까? 어? 뭔가 보이는 것 같은데? 더 힘을 내봐, 얘들아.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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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아이, 궁금해. 어, 나오기 시작한다. 내가 도와줄게. 영차, 영차. 한 번 더 힘을 내자. 얘들아, 거의 다 됐어. 으차. 뭐가 있을까? 궁금해. 우와, 나왔다. 초록 이파리 주황 속살이 퐁. 어? 넌 누구니? 어, 궁금해. 친구들이 슝 하고 같이 날아갔어요. 어? 길쭉길쭉 매끈매끈. 아, 당근이구나. 우와, 당근에서 무슨 냄새가 날까? 궁금해, 궁금해. 이 당근을 가지고 친구들이 어디로 가는 걸까요? 우와, 싱싱한 향기가 솔솔. 당근은 어떤 맛일까? 상큼한 레몬 맛? 아니야, 아니야. 아삭아삭한 사과 맛일 것 같아. 주황색 당근은 달콤했으면 좋겠다. 아삭아삭? 아삭아삭 누구랑 먹을까? 궁금해. 히히, 난 내가 좋아하는 젖소랑 나눠 먹어야지.
난 다람쥐 친구랑 나눠 먹을 거야. 기린을 초대하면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친구들을 모두 초대하자. 친구들 모두 모여 맛있게 당근을 나눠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친구들 잘 봤나요? 땅속에 이렇게 몰래 숨어있던 채소의 정체는 아삭아삭 기다란 당근이었어요. 유라에게도 당근이 있는데 그럼 한번 뽑아볼까요? 유라가 열심히 키운 당근이 이제 푸르르게 익었어요. 이 당근들을 뽑아서 우리 헤비 친구들과 나눠 먹어야지. 자, 당근을 영차, 영차. 당근이 너무 깊숙이 박혀서 뽑기 힘든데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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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뽑았다! 우와, 우와, 진짜 기다렸다. 기다란 당근을 쏙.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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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오, 정말 맛있게 잘 익었는데? 영차, 영차. 힘들어. 친구들 도와줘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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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오, 이제 마지막 하나만. 영차, 영차, 영차. 와, 뽑혔다. 우와, 진짜 당근이 잘 익었는데? 초록색 이파리, 그리고 매끈하게 뻗은 당근 몸통, 뿌리까지 달려있잖아. 이제 흙을 털어내고 깨끗이 씻어서 요리해야지. 그럼 이렇게 예쁜 당근을 한번 맛있게 손질해볼까? 당근은 어떻게 썰지? 우리 친구들 칼을 이용할 때는 조심해야 하니까 이런 빵칼을 사용하세요. 먼저 당근을 반으로 한번 썰어볼게요. 오! 당근이 생각보다 엄청 단단한데? 영차, 영차. 우와! 당근을 반으로 자르니까 이렇게 동그라미 모양이 나왔어요. 기다란 당근을 한번 세로로 잘라볼게요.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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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오! 오! 이번에는 세로로 반으로 자르니까 이렇게 기다란 세모 모양이 됐네요. 슈. 당근을 이렇게 길게 잘라주고
당근 심자, 당근 심자, 영양 가득한 당근 심자.
이렇게 동그랗게 자른 당근을 원하는 모양으로도 자를 수 있어요. 잘라주면 당근이 네모 모양도 돼요. 으쌰, 안 되겠다. 여러 가지 모양으로 변신한 당근을 데리고 와볼까요? 얍! 우와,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의 당근이 나타났는데요. 먼저 동그라미 당근, 두 번째는 길쭉길쭉 당근, 세 번째는 홀쭉이 당근, 네 번째는 네모세모 당근이에요. 우와, 하나의 당근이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을 낼 수 있다니, 우, 신기한데? 당근에게서 향긋한 향기가 나요. 아, 친구들, 근데 당근은 과연 어떤 맛일까요? 정말 초콜릿 맛이 날까? 아니야, 아니야. 아삭아삭했으니까 쉴 것 같기도 한데? 한번 유라가 당근이 어떤 맛이 나는지 먹어볼게요. 아삭아삭해. 단맛도 나고요. 뭔가 건강한 기운이 이렇게 퍼지는 맛인가? 친구들 그거 알아요? 이렇게 당근을 먹으면 눈도 좋아진대요. 친구들, 근데 당근을 갈 수도 있대요. 야채를 가는 강판인데요. 여기 뾰족뾰족하기 때문에 손으로 만지면 절대 안 돼요. 당근을 잡고 한번 강판에 갈아볼까요? 우와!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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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는데요. 쭉, 영차. 우와, 이제 거의 다 갈렸는데요. 슉. 한번 얼마나 갈렸는지 열어볼까요? 우와, 꽤 많이 나왔는데? 딱딱했던 당근이 이렇게 곱게 갈렸어요. 한번 만져볼까요? 오? 우와! 엄청 촉촉해요. 이렇게 당근이 갈리면서 이렇게 당근 즙이 나오는데요. 당근 향기도 더욱더 향긋해지고요. 쭉! 오! 친구들! 딱딱했던 당근 안에 이렇게 물이 숨어 있었어요. 와, 놀라운데? 유라가 물을 넣은 게 아니에요. 정말 당근에서 아, 이렇게 물이 엄청 수분이 많이 들어있구나. 슉. 친구들, 그리고 이렇게 동그란 당근을 예쁜 모양틀로 찍으면은 당근을 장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한번 유라가 예쁜 꽃 모양으로 당근을 변신시켜 볼게요.
당근 썰자 영양
꼭! 우리 친구들은 잘못하면 다칠 수도 있으니까 꼭 엄마 아빠 함께 하세요. 어? 꽃 모양이 됐어요. 당근을 쏙 빼니까 순식간에 예쁜 꽃 모양으로 변신했죠? 친구들, 이번에는 유라가 아삭아삭 당근과 오이를 가지고 멋진 자동차를 만들 거예요. 어떻게 자동차를 만드냐고요? 자, 지금부터 잘 보세요. 우리 빵칼을 이용해서 이 영차 잘라주고요. 자동차 당근으로 잘 고정시켜 주세요. 오, 멋지다! 오, 마치 스포츠카 같은데? 친구들, 이렇게 당근과 오이만으로 멋진 자동차가 완성됐어요. 이 자동차에 누굴 태워보지? 다람이랑 토순이에게 이 멋진 자동차를 선물해줘야겠어요. 다람아, 어서와. 우와, 유라 언니, 이 자동차 유라 언니가 만든 거예요? 엄청 멋있다. 이렇게 우산이 있으니까 비바람이어도 끄떡없고 햇볕이 쨍쨍 내리쬐도 하나도 안 더워. <laughs> 근데 얘들아, 너희들 운전할 줄 아니? 전 이래봐도 베스트 드라이버라고요. 정말? 토순이, 너가 그렇게 운전을 잘한단 말이야? 나도 운전 엄청 잘하는데. 그럼 나랑 한번 경주해볼래? 나는 깡총깡총 뛰기도 잘하지만 운전도 엄청 잘한다고. 너 내 소문 못 들었어? 난 엄청 엄청 빠른 날쌘 날다람쥐라고. 그래? 그럼 한번 겨뤄보자고. 친구들, 토순이랑 다람이가 그렇게 운전을 잘한다고 하는데요. 둘이 경주를 펼친대요. 와, 과연 누가 이길까요? 지금부터 지켜볼까요? 토순이, 다람이 이제 준비됐어? 그럼요. 저 준비됐어요. 내가 꼭 이기고야 말 거야. 무슨 소리? 나도 준비됐어. 자, 이제 출발 신호를 달라고요. 좋아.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출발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출발! 오, 벌써 어디로 간 거야? 우와, 진짜 빠른데요? 친구들, 오늘은 유라와 함께 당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당근이 어떤 맛이었는지, 어떤 모양으로 변신했는지 기억나나요? 우리 친구들도 유라처럼 이렇게 당근으로 멋진 작품을 만들어 보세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콕콕!